우리가 알고 있는 바칼로레아는 프랑스의 대학 입학 자격시험을 이르는 말입니다. 대학에 진학하려면 이 시험을 통과해야 하는, 우리로 치면 수능시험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런데 한국 수능시험은 사지선다형이고 그래서 입시교육의 문제점을 논의할 때마다 등장하는 외국 사례가 바칼로레아죠. 이 시험은 나폴레옹 시대부터 시작되었다고 하니 그냥 비교하면 안 되긴 합니다. 문제들이 깊은 생각을 요구하는 논술형이고 그 문제 내용도 성인들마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수준이라 문제 자체가 국가적인 화제가 된다고 합니다. 대륙 철학의 나라답죠. 문제들의 내용은 아주 다양합니다만 유럽의 철학적 숙고에 어울리게 빠지지 않는 문제가 바로 지식론에 대한 겁니다. 진리가 뭐냐, 진리를 어떻게 판단할 수 있냐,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는 거죠. 인간이 진실을 어떤 식으로 얻게 되는지에 대한 이런 물음은 영미 철학의 경험주의, 실용주의적 뉘앙스와는 상당히 달라서 미국식 교육에 익숙한 우리에게는 굉장히 낯설어 보입니다. 그런데 최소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 즉 인간이 어떻게 무언가를 알고 믿게 되며 그래서 어떻게 지식을 얻고 신념을 형성하는지에 대한 생각은 좀 진지하게 직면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지식론은 곧 인식론의 문제이기도 하죠. 인간이 인간과 세상에 대한 자신의 관점들을 어떻게 얻게 되는지, 그런 지식과 신념이 기반해 어떻게 자신을 주장하고 정당화하는지에 대한 물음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그런 사고나 신념의 체계가 어떤 방식으로 구조화되는지에 대해 아는 것은 모든 문화적 영역에서 타당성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아주 기본적인 문화적 가치이기도 합니다. 사실 우리는 이런 내용들을 철학적이라는 틀에 넣어버리고 외면하는 데 매우 익숙하지만 이런 기준에 대해 아무런 신념 없이 사는 사람은 절대로 생길 수 없죠. 그런 것 중요하지 않다 하는 것도 신념이죠.
사회적 신념의 체계, 문화적 가치의 구조 같은 것들은 내게서 아주 멀리 있고 평생 안 만날 것 같지만 사실은 서로 섞여 세상을 살아가는 모든 인간들에게는 자동, 필수로 주어집니다. 그래서 인간을 이해하기 위해서 신념이 생겨나는 의식의 기본적인 구조와 그 메커니즘을 아는 것이 꼭 필요하다고 보는 관점은 단순한 철학이 아니라 삶에 대한 태도에 해당합니다. 이런 것들이 아주 낮은 가치로 내려가 있는 것을 천박하다고 하는 것이고, 이런 접근에 대한 이해는 오히려 학문의 분야와 상관없이 끌어올려야 합니다. 바칼로레아를 알아볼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깨달음 공부를 하면서 흔히 듣는 말 중에 관념을 버리고 생각을 여의면서 자기 견해를 내려놓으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내려놓을 자기 견해가 없어서 문제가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깨달음을 생각 비우고 몽환적인 변성의식 상태로 진입하는 요가 정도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나 많다는 건 그것이 우리 의식 진화에서 어느 곳인지 잘 모르는 사람이 많다는 걸 의미하기도 하죠. 인간은 합리적 에고의 위치로 올라와서 이성을 넘어서야 합니다. 이성을 넘어서는 것은 이성을 무시하라는 것이 아니라 이성을 통합할 수 있는 상위 차원의 의식을 재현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깨달음이 그런 것이라면 당연히 우리는 의식의 구조와 진보의 원리에 익숙해야 합니다. 당연히 인간의 지식, 신념, 가치를 형성하는 원리를 이해해야 하는 것이죠. 세상에는 수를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식물의 종류가 있지만 식물들의 공통점은 수분이 없이 생존할 수 없고 열을 가하면 타버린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그것은 간단한 원리지만 근본적이죠. 우리가 디디고 넘어가려는 인간이라는 존재 역시 그런 원리의 지배를 받습니다. 몸과 마음과 정신의 발현에 대한 근본적인 원리를 충분히 이해하는 만큼 우리는 넘어갈 수 있게 됩니다. 사실 근대 유럽의 지식론을 논하는 바칼로레아의 문제 수준은 현재를 살아가는 한국인에게 매우 높은 곳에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런 지식이 부족해서 그런 것은 아니었죠. 우리 관심 밖이라 그랬죠.
인간의 의식 구조의 표층에서 심층을 세세한 개념과 구조로 분석해 놓은 학문은 이미 우리에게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현존하는 최고의 심리학 교과서는 불교의 유식학이기도 합니다. 있는 것도 모르고 그게 뭔지 모르니까 가난에 시달리고 천박해지는 건데 알아야 하겠다고 마음을 먹는 순간 또한 풍요로워질 수 있습니다. 필요한 경전 공부를 하는 것은 그래서 중요합니다. 마음이 가난한 자는 하느님을 볼 수 있지만 이해도 못하면서 깨달음을 얻을 수는 없습니다. 지식론이 중요해서가 아니라 내가 앎을 얻어가는 과정을 확연히 아는 것이 깨달음이기 때문입니다.